인간 송진. 해골한테 인간 송진이 왜 나와? 너네 기름 짤 것도 없잖아. 살도 없는 놈들이 어디서 기름을 짜? 뼈에서 기름 짜나? 이리 와. 이 회차 뉴게임이요. 어. 다크소울은 그게 회차가 또 있, 난이도별로 있어갖고 그냥 이 회차라고 그러면 안 돼. 그럼 첫 캐릭으로 이 회차 간 줄 알아. 이 회차 뉴게임이라고 그래야지. 아씨. 아, 그만 일어나, 새끼들아. 일어나지 마. 아, 나 실내 진짜 싫어. 이게 궁수는 실내가 공간 확보가 안 돼서 싫어. 이게 원거리 캐릭은 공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왜 네가 먼저, 야, 안 맞아 왜. 좁아 터졌네 진짜. 아, 개 좁아 터져갖고 씨. 실내가 싫어. 막지마. 공격할 때 쏘죠. 야! 진짜 그게 안 박혀 그게. 나 파편 하나만 줘. 파편 진짜 안 준다 진짜. 아, 나 팔 강화해야 되는데 파편이 안 나와. 세게서 파편. 제일 저등급 파편인데 그게 안 나와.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리나였나 제가?
아, 진짜, 야. 아, 피하지 마. 아우, 진짜, 씨. 어. 어, 뭐야? 저거 뭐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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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 가야 돼. 거기 막지 마, 막지 마. 어, 나 뒤질 뻔했네, 껴갖고. 아, 맵 너무 좁아. 왜 또 네가 먼저 와? 해골 먼저 와야지. 아이헤이, 나. 아, 그래요? 화염병이 검, 세계석 파편으로 교환해줘요? 진짜요? 아, 그런 꿀 정보를 왜 인제 말해. <laughs> 일단 여기, 여기만 클리어하고 가보죠. 어. 이한 매복주의? 한 개밖에 안 줘요? 한 개? 두 번째 교환부터는 안 주고? 아하. 도마뱀. 도마뱀은 칼로 할게요. 도망가면 안 되니까 쟤는 칼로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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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중앙보석? 꺼져, 새끼야. 아. 어딜 덤벼, 어? 뭐야, 너. 아, 나, 씨. 위에서 떨어졌냐, 너? 떨어졌으면 뒤져야지, 인마. 왜 안 뒤져?
아, 강사, 강사가 빗나가면 어떡해. 아, 나 씨. 파편 나왔다, 파편 나왔다. 파편 나왔어. 파편. 드디어 삼 강 된다. 드디어 삼 강 된다. <laughs> 나 검은 화염병 있나, 근데? 그래, 하나씩 바꿔보자. 일반이랑 검은 거랑 한 번씩 가서 바꿔보죠. 여기 템 다 먹었지, 나? 확인해보고. 레골라스 같아요? 머리도 금발이에요. 남자는 아니고 역해지만. 근데 눈 잘못 만들었어. 눈이 너무 커졌어, 이거. 잘못 만들었어. 커스터마이징 할 때는 눈이 안 컸거든요? 눈이 작아 보여서 시청자가 좀 키우라 해서 키웠는데 게임 들어오니까 왕창 커졌어. 어, 다크소울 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세요. 커스터마이징 할 때 게임 들어오면 눈은 자기가 맞췄던 것보다 크게 나온다는 거, 게임 안에서는. 아, 이게 이지 모드 같아요? 해봐요, 이지 모드 같은지. <laughs> 공속 때문에 뒤져요, 공속 때문에. 공속 개 느려. 땡기다 죽어, 땡기다. 요런 데는 좋지. 지형이, 지형의 이점인 데는 굉장히 좋은데, 보스전 같은 데 가잖아요? 보스가 만약에 돌격형이다. 돌격형이면 활 못 땡겨. <laughs> 땡기다 뒤져. 개 느려갖고. 여기, 자, 여기 적어주자. 이 앞에 대구. 메시지 적어줘야지, 여기는. 여기 되게 위험하거든. 진짜 위험해, 여기.
잠깐만, 잠깐만. 구멍. 구멍 어딨어, 구멍. 구멍, 구멍. 대, 대군이 어딨지? 생물에 하면 되나? 쥐 졸라 많이 나와, 진짜. 엄청 많이 나와, 쥐. 한번 다굴 당하면 뒤지는 거야. 이거 대군 어딨어, 대군. 대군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저게 대군. 근데 활로 어떡하지, 이거? 활은 개 느려갖고 이거 절대 내려서 싸우면 안 되는데. 활 진짜 느리거든. 직검이나 작검 어떻게 되겠지만 활은 느려서 안 돼. 보이나? 쥐 보이나? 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내가 한번 쏴볼까? 뛸 준비하고. 나오면 바로 튀어야 된다. 잠깐만. 저 쥐 얼굴 삐져나온 거 보이지? 또 나올 준비하잖아, 저기 봐봐. 어? 진짜 많이 나온다니까. 두 마리. 아, 이런 거지 같은. 세 마리. 저 템 먹으러 가면 뒤지는 거야. 몰려갖고. 네 마리. 다섯 마리. 더, 더 있나? 더 있다, 더 있다. 너네 안 나와. 나와, 임마. 나와! 안 했지 말고.
꼈나 쟤? 왜 안 나오지? 나오세요. 얘는 그냥 활로, 칼로 때릴게요. 저 사이에 낀 것 같아. 여섯 마리. 어. 이거 먹으러 가면 한 번에 다 나와요. 이거 먹으러 가면. 먹고 도망가면 힘들어. 그냥 잡고 가는 게 나아요. 저도 일 회차 때 죽진 않았어요. 누가 바닥에 경고 문구 적어줘서 안 죽었어. 아마 그거 못 봤으면 죽었을 거야. 일 회차 때. 이리나 탑승의 시간? 아이, 성들이 이거
Oh, who is there? Is someone there? Anyone? Oh, please, whoever you are, touch me. The dark surrounds me, nibbles at my flesh.
어루만져 달래.
Little creatures, they never stop biting.
나 일 회차 때 얘 죽었는데.
So please, hold out your hand and touch me.
제사장에서 그 성경인가 뭐 그 몇 번 갖다 주다 보니까 죽어있던데. 왜 죽었는지 모르겠고요. 만진다. 손 안 닿는데.
Ah, yes, there you are.
안 닿잖아.
So close indeed. Then I am not entirely alone just yet. Praise the merciful gods above.
기도.
Oh, I am. I came to this land. Your touch has freed me from the dark. I am weak and unfit to tend the flames.
영웅 아니야. 얘 죽었을 때 화방녀 눈 나왔었나?
But if it would not trouble you, might I enter into your service instead?
하여튼 뭐 눈, 눈알 나왔던 것 같은데. 종자로 삼는다.
Oh, thank you, sweet chap. I shall take my vow. I, Irina of Caria.
그래, 받들어 보셔. 받들어 모시는데 왜 다 돈 받고 파냐고. 다 줘야 될 거 아니야? 받들어 모실 거면. 전부 돈 주고 사야 돼.
예, 츤데레. 이리나 좋아하는 놈.
Hmm. Another one of those unkin... All you faceless undead. Behaving as if you deserve respect. Now you've gone and rescued the wench. How very quaint. Pitying creatures that are beyond help. <laughs> Very well. I'm sick of looking after her at any rate. I'm Egon, a knight of Carim.
마법사가 초반에 힘들 거예요. 에프피 모자라서.
I am allied to you for as long as you assure the girl's safety.
마법사도 근접무기 쓰긴 써야 돼요, 초반에. 아마 제피데스트가 모자랄 겁니다.
And only for that long.
후반부 가면 안 모자르겠지만.
What's the matter? I am allied to you and only. <laughs> What's the matter? I am an...
근데 전투는 쉬워요, 마법사가.
Uh, <laughs>
전투 자체는. 어. 에프피 모자라서 그렇지. 잠깐만. 절로 가면 또 애, 적군 애들 나오, 저기 아까 내가 다 잡았잖아, 잡기는. 갈 필요 없고. 여기서 편하게 갑시다. 이게 내려가는 거였나? 올라가는 거였나? 올라가는 거. 아, 아까 무슨 반지 준다고 그랬죠? 거인 죽이면? 거인 죽이면 궁, 궁수 뭐 반지 준다고 그런 거 같은데. 지금 죽일까 가서? 독립을 하고 하라고요? 왜, 왜요? 네, 독립하고 하죠, 그럼 뭐. 독립하고 하겠습니다. 걔한테 궁을 쏴줘요? 설마? 어? 왜 내가 할 때는 걔한테 안 쏴줬지? 야, 걔 나 다 전부 때려잡았는데 내가? 다 때려잡았는데.
아, 뭐, 나무 옆에서 잡아야 돼요? 뚫려 보이는 데가 있나 봐요. 그럼 위에서 봤을 때. 내가 할 때는 나무에 가려서 안 됐나 봐, 그럼. 다른 나무에 가려서. 나 뭐 하려고 그랬지? 돌아가서. 활 삼 강을 하고, 활 삼 강을 하고 또 뭐 하려고 그랬더라? 아까 에스투병 강화를 안 했구나. 나 이거 왜 안 하고 있었어? 이거 뼈 조각 아까, 아까 먹었는데. 이걸 안 하고 있었네?
Ah.
어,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잠불 필요 없어, 안 사. 남아 돌아.
Ashen One.
That is good, wasn't he? But believe
드디어 삼 강이 됐고요. 이제 파편 조그만 거 나오는 거는 방패나 타도에 하면 되겠죠? 이게 뭐였어 이거?
Pretty big.
Ah, there I. <laughs> To I am. Do not be gone for long.
자, 일이나 한번 보고 가자. 이쁜 일이나.
Oh, champion, I was not meant the gods I am. You know, in my eye will the terrible. You know, I will the terrible.
이걸 사까 어떡할까. 근데 일 회차 때 이거 사놓고 안 썼는데 쓸 일이 없어갖고. <laughs> 법사 캐릭 아니면 쓸 일 없을 거야. 다 필요 없고요. 다 필요 없어.
Have a pleasant journey.
Oh. As a we the as a we be safe.
At the foot it was if. Now and come.
혹시 이쪽에 엔피씨 나오나요? 여기 말고 쭉 가서 여기 이쪽이나 저 반대쪽 뭔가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없어갖고 여기 아니면 저 반대 엔피씨 나오나요? 혹시 하다보면? 패치요? 어... 나 일 회차 때 패치를 못 봤는데 나온다는 말만 들었어요. 패치가. 보질 못했어 나는. 그럼 이, 이쪽은 누구 나와요? 이쪽은? 여기도 뭐 나오나요? 그리고 올라가서 그거 해야지. 그거 화염병하고 검은 화염병 하나씩 줘봐야지. 뭐 주나. 아, 없었어요? 네.
You, you, me, me, pickle pea. Me, me, pumperum.
봐라. 뭘 줄까? 내려놓는다. 하나.
Pumperum, pumperum.
어, 뭐, 뭐, 뭐 줬나 보다.
Pumperum, pumperum.
뭐 돌 같은 건데? 뭐지 이거? 큰 세계석 파편. 오. 야, 큰 세계석 파편 주네? 야, 하나 더 줘. 하나 더 주면 나 활 사 강 된다. 설마 또 주진 않겠지?
You, you. Not that.
안 주네.
Enough, enough.
또 주면 말이 안 되지. 단숨에 육 강까지 올라가는데 또 줄 리가 없지. <laughs> 뭐 혹시 검은 거는 덩어리 줄래나? 덩어리?
Bumperum, bumperum. Bumperum, bumperum.
오, 덩어리야. 야, 일 회차 때 이걸 몰랐다니. <laughs> 두 개는 안 되겠죠, 당연히. 두 개는 안 될 거고. 또 뭘 내려놔 볼까? 귀한 뼈요? 귀한 뼈?
Picklebee, Picklebee. Picklebee. Picklebee.
지파. 철팔찌. 아, 이거 솔라셋 영상 본 적 있는데, 아이지엔에서. 근데 뭐 내려온지 다 까먹었어. 척추뼈. 이, 이것도 주지, 이것도. 뭘 주는지 까먹었는데.
Picklebee, Picklebee. Picklebee. Picklebee.
장비 모양은 똑같네. 아까랑. 내용은 다르겠지. 루카티, 뭐? 이거고. 루카티의 마스크. 저게 이거지? 미라셋 머리통이지, 이게.
You, you. Me, me, Picklebee.
칠색석.
Me, me, Bumperum.
아, 기다려봐봐. 줄 테니까. 기다려봐. 칠색석 나 있나? 사야겠네. 지크 술이요? 지크 술은 어디서 얻나요? 나 지크 술이 없어. 이거 해골도 내려놔 볼까 한번? 하나. 어차피 안 쓰는 거.
Bumperum, bumperum. Bumperum, bumperum.
인사하는 얼굴. 아, 이거 이걸 주는구나. Hello 그거. <laughs> 이거 더, 이거 써보자 이거 한번. 이거 일 편 때 디엘씨에서 주던 거 아니요?
You, you. Me, me, Picklebee. Me, me, Bumperum.
아, 있다고요? 칠색석이요? 초록풀 옆에? 아, 지크술? 냉기대성을 높인다. 하나밖에 없는데. 내려놔. 어디 뭐 딴 데 쓸 데도 없으니까.
Bumperum, bumperum.
장비네.
Bumperum, bumperum.
이거, 이것도 솔라셋인가? 솔라셋. 그거 원반이요. 화토불 칼은 원, 그 파편은 원반 주고. 어, 또 칠색석. 칠색석 안 했죠? 칠색석. 칠색석 할머니가 팔든 갔다 와보자. 그래서 떨어지면 뒤지나? 뒤질 것 같아, 여기는. 이쪽으로 떨어져야지.
Ah.
오케이.